어제 발매한 NiziU CD 언박싱 영상입니다. 한번 씨디를 열어서 확인해 볼게요. 어떤 구성이 되어 있는지. 구독과 좋아요는 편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고! 안녕하세요, 도쿄총각입니다. 어제 제가 시부야 가서 이 NiziU 씨디를 사왔는데 한번 개봉해 볼게요. 이렇게 NiziU 씨디를 사게 되면 이렇게 본 앨범이 있고요. 그리고 영수증이 있겠죠. 영수증이 이렇게 있고, 또 어저께 발매 기념이라고 이렇게 니쥬의 그 영수증도 따로 줬어요. 이렇게 싱글 발매 기념이라고. 그리고 이 앨범을 사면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는데 카드가 있어요. 멤버 카드. 총 열 장의 종류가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를 뽑는 영-, 뽑으면 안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씨디를 한번 개봉해 볼게요. 씨디를 너무 오랜만에 사보는 거라서 저도 이, 여기 이렇게 뜯어보면 짠, 오, 안 모습은 이렇게 돼 있네. 그리고 이 자켓을 보면 꽤 두꺼운데 자켓이? 이렇게 NiziU 멤버들의 모습이 있고요. 어, 이 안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건, 이건 이따가 볼게요. 이렇게 멤버들 사진, 그리고 이렇게 가사가 있겠죠? 물론 트랙 일 번이 Take a Picture, 이 번이 Popping Cake, 삼 번이 I am. 그리고 첫 번째로 마코짱 얼굴이 보이네요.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다 정말 사진 찍어 놓은 것처럼 해놨네요. 개인이 이렇게 셀카 찍어두듯이. 이 앨범 컨셉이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다 정말 셀카처럼 찍어놨어요.
음, 니짱도 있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니나짱 같죠? 그리고 이렇게 뭐 한국 뭐 작곡가나 작사가 이런 걸 써놓은 거겠죠, 한국처럼. 그리고 뒷모습은 이렇게 앨범이 있습니다. 씨디는 음, 이런 식으로. 제가 씨디를 정말 오랜만에 사봐서 <laughs> 일본 좋아하는 가수 빼고는 씨디를 사본 적이 없거든요. 이렇게 있고, 이 안에 또 NiziU 이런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스티, 어, 스티커 아닌 스티커, 아, 스티커가 아니구나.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음, 이거는 사월 칠일 발매 NiziU 온라인 이벤트 응모, 응모권입니다. 이건. 그래서 오월 팔일과 오월 구일날 이렇게 진행하는데, 음, 온라인 이벤트니까 뭐 온라인으로 뭘 하겠죠? 음, 이렇게. 아, 요건 보여 <laughs> 이렇게 이건 보여주면 안 되는구나. 응모권 번호랑 이렇게 있습니다. 어차피 가리게, 가릴게요. 이거는. 이렇게. 또 한 가지가 이렇게. 이거는 체크인 이벤트 라이브. 이건 팬클럽 가입하라고 그러는 거네요. <laughs> 팬클럽 안내문이. 그래서 이걸로 NiziU 이 온라인 기념 뭐 이벤트에 참가 응모를 할 수가 있어요. 예, 응모를 하게 되면 온라인으로 그 대화를 하겠죠. 그것도 제가 제 친구도 그 아이즈원 팬이 있는데 그 친구도 일본 친구인데 씨디를 엄청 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뭘 똑같은 걸 이렇게 많이 사 이랬더니 이 응모하려고 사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이. 뭐 물론 소장하려고 사시는 분도 계신데 이거 해가지고 응모해가지고 되면은 멤버들하고 직접 볼 수가 있으니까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안에 이 앨범을 사면은 이 한 장씩 주는 건데 이 안에 누구의 사진이 들어있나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와, 과연 누굴까요? 두두두. 어? 카드처럼 돼 있네요. 디 아야카 였습니다. 오, 이렇게 무슨 카드처럼 돼 있는데 되게 이쁘게 해놨네요. 음, 저는 이렇게 해서 니쥬의 앨범이 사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아이고, 안 보이나? 이렇게. 저는 이렇게 NiziU 앨범을 사도 굳이 응모, 글쎄요, 응모를 해볼까요, 이걸? 한번 해보긴 해보, 해봐야겠죠? 응모를. 그 제가 NiziU, 일본에 살면서 니쥬에 대한 굿즈는 특별히 사진 않았는데, 뭐 이런, 이런 거라든지, 뭐 니쥬의 코카콜라 광고에 나오는 포스터라든지, 뭐 여러 가지를 갖고 있어요. 무슨 빵 사면은 니쥬가 들어있는 이거를 치-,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런 한정판에 타워레코드 한정판에 이 NiziU 이런 레, 영수증 같은 거, 이런 건 제가 필요는 없거든요. 혹시 나중에 구독자분들 중에 일본 오시면 혹, 음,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그냥 드릴게요. 저는 굳이 이런 씨디 말고요. 이런 건 필요 없으니까, 굿즈 같은 거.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니쥬의 씨디 언박싱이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